자, 지금 뭐 코인 하는, 어, 이 개조 코인 하는 사람들 뭐 지금 난리 났죠. 어제 나스닥 인류 역사상 신고점 돌파. 응? 그냥 이제 나스닥 그냥 오를 때마다 신고점. 금도, 금도 지구 역사상 최고점 돌파. 근데 코인만 어제 떨어졌어. 근데 뭐가 억울하냐는 거야. 이 개족 같은 코인 붙잡고 있으면서, 어? 뭐가 억울하다는 건지 모르겠어, 나는. 응? 뭐 씨발 나스닥으로 금 오르면 코인도 올라야 되냐? 어? 아니 어제 뭐 보니까 뭐 나스닥 오르고 금도 오르고 금도 오르고 다 올라가는데, 어? 코스피도 오르고 나 니케도 오르고 다 오르는데 왜 코인만 떨어지냐고. 어? 계속 징징거리는 이 새끼들, 어? 한두 명이 아니야. 한 트럭이야 그냥. 어? 왜 코인만 떨어지겠어? 그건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어요. 왜, 왜 코인만 떨어지겠어? 어? 잘 생각을 해봐.